마스크를 착용하세요.
왜? 개 무겁, 저번 거보다 더 무거워. 어. 누가 보는데?
몰라.
아니, 그 전에 뭐라 했어? 어, 안 되는데?
응?
벌써 해킹당한 거 아니야? 맞춰 먹을래?
응?
너 지나간 자국 그거.
주수연의 노트북.
우리 정산하고 나면 그 알거지일 것 같은데?
알거지, 그냥 거지. 비행기.
알거지.
우와.
이번 연휴도 진짜 바빠서. 아, 제일 바쁜 날들이었어. 이거.
아, 지금 꼭 먹어야 해요. <laughs> 빙빙이 예뻐.
창가로 비친 초승달 침대가.
야경 view 보이는 거
뻥 아니잖아.
나 조금 디올.
야, 빨리 뿌려봐.
막간 ASMR. 이렇게 하는 거 맞아?
약간 냄새 야하다? <laughs> 아니, 쌀 냄새니까.
여러분도 사시라고요.
왜?
여러분도 사시라고요.
응? 이거 검사 안 되나? 좀 이거 사기 진짜 잘했다.
응.
니한테 찰떡.
역시 디올 향수. 여러분 어디 갔노? 여러분 사세요 디올.
애기 안 놓아주는데?
애기야 여기 뭐. 애기.
애기.
귀여워. 애기.
야, 뭐야? 뭐야 거 아니야?
삼첩분식.
아, 이거면 내가 맞아요.
애기 앉아.
줄 있는 게 뭐지? 줄 있는 거 입고 싶은 이 느낌.
애기 엎드려. 애기 엎드려. 그건 싫어. 애기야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어, 못생겼어.
왜 그래,
애기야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자, 얘들아, 하나씩 뜯어줄게. 나는 이거 못 뜯었으니까.
자.
고마워.
야, 한동안 가자. 커피가 다 됐다.
보자.
이거 안 나와. 제가 범인을 잡아본 적이 없었어요.
난 안 먹을래.
그럼 난 먹을래.
아하, 이거 열면 뭐 나오는 거야?
미안, 안 먹을래.
근데 이제 거기서 이제 뉴스 같은 게 막 나와.
좋겠어. 아빠한테 얻어먹는 거
붙을까?
애기 일로 와.
배우가.
애기.
내 쪽이 그거예요.
애기 일로 와.
구구콤파 먹는 거 좋아하지.
애기 일로 와.
그게 있어? 존나 맛있어.
애기 일로 와.
아이스크림 사볼게.
왜 꼬리는 흔들면서 오지 않는 거지?
혼자 마시잖아.
어, 멈추는 거 봐.
결제 이거 얼마 나왔어?
18,000 얼마.
18,000 얼마?
왜 또 18,000원이야?
Excellent 넣어가지고.
아이씨.
70원. 70원은 빼고.
약속할 때 생각이 안 나서 그런 거 아니야?
어?
생각이 안 나서 그런 거 아니야?
맞아.
Excellent.
가자, 애들 기다려.
어머, 어머, 어머.